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6절로 17절, 19절로 20절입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입니다. 오늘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말씀입니다. 이 교회의 문제점은 바로 부유의식이었습니다. 이런 부유의식이 열심도 없고 미지근한 신앙 상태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라오디게아 지방은 무역과 금융의 중심지였고 모직산업이 발달했었고 안약 제조 기술로 뛰어났던 부유한 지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이 교회를 부유하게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가난하고 눈을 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는 내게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내게서 흰옷을 사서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고 내게서 안약을 사서 눈을 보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자신들의 이런 영적인 가난함을 의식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내 안의 부유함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열정을 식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지금 내 신앙이 얼마나 미지근한지 모르고 있지는 않은지, 밖에서 문을 두드리시며 마음의 문을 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미지근하고 미온적인 신앙을 책망하시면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고 명하십니다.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차지도 않으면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겠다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여러모로 신앙의 뜨거움을 유지하기 어려운 요즘의 환경입니다. 함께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지도 못하고 교회도 비대면 예배로 전환되어서 자칫 잘못하면 라오디게아 성도들처럼 미지근한 신앙으로 돌아갈 수 있는 환경입니다. 오늘 다시금 신앙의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더욱 뜨거운 열정과 뜨거운 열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와야겠습니다.
지금 마음의 문 밖에서 두드리시면서 문을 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자신의 영적인 가난함의 처지를 모른 채 미지근한 신앙으로 살아갔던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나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더 뜨거운 간절함과 더 뜨거운 갈망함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